일로와. 아우, 여기서 쉬어해. 아우. 야, 그건 무슨 포즈야? 자비 일로와. 자비 일로와. 어, 넌 거기서 뭐해? 넌 거기 왜 들어갔어 또? 여기 쉬. 누가 쉬할래? 자비. 아우. 야, 자비야. 아휴. 저리 가. 저리 가. 저리 가. 어휴, 이뻐. 야, 아이고. 아, 하지마. 하지마. 이 괴물들아. 아! 이야. 이건 뭐야, 시간 다 묻혀놓고. 아! 또, 또, 또. 언니한테 덤비고. 왜 아빠한테 다 그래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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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, 미안, 미안. 미안해. 미안해. 야, 야, 이리 너, 또. 언니 뒤에 공격하지 말고. 꼬리 공격하지 말고. 야! 야!
냐. <laughs> 아휴, 이게 이쁘게 생겨가지고 성질은 못돼가지고 이놈의 집에. 아! 아! 또 아빠 왜 물어? 아! 자비야. 아! 야, 누가 누가 니네들 보고 순하다 그랬어? 어? 나 지금 밤 열두 시가 넘었어. 지금 열두 시 반인데 이것들. 커튼 하지 마. 안 돼. 아빠 다리. 왜? 자비야, 아우 좀 데리고 와. 잠깐만, 너 아유, 물 먹고 와. 자비 가서 물 먹고 와, 물. 너 목 엄청 마르네.
또 쉬었어. 아빠가 죽겠다 아주 그냥. 야, 너 왜 올라와? 너 왜 올라왔어? 내려와. 내려와, 이 기집애야. 내려와. 음, 자, 어우, 무거워.
오빠 초장 옥수수가 좋아? 찰옥수수가 좋아?
초장도 맛있는데 찰옥수수가 맛있, 괜찮을 것 같아요.
찰옥수수가 더 나을 것 같아?
응, 먹을 때 오도독 오도독 되는 게.
이건 너무 뭉개지지?
응.
찰옥수수 에어컨 땡길까?
응.
쟤, 쟤 왜 이렇게 이렇게 버렸어? 너무 이렇게 버렸어. 물 좀 먹었어?
응. 제가 잘 챙겨 먹었어.
자는 중이야?
응. 자.